만약 지금보다 글 읽는 속도가 2배 빨라진다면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을까요? 공부, 시험, 지식과 정보 활용, 창조성 등등 모든 두뇌 활동이 바뀝니다. 내가 원하는 대부분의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. 글 읽는 속도 하나만 바뀌어도 인생이 획기적으로 바뀝니다. 그럼 2배가 아니라 3배 혹은 4배가 빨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? 세상에서 지식 경쟁으로 달성하지 못하는 것이 없게 됩니다. 엄청난 인생 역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런데 자신을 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가짜 똑똑이들이 가끔 있습니다. 이 사람들은 글은 느리게 정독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 여러분, 세상에서 가장 멍청한 속임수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. 느리게 읽는 것은 정독이 아닙니다. 그냥 느린 겁니다. 초보 수준의 글 읽기일 뿐이죠. 아이작 뉴턴, 에디슨, 빌 게이츠, 일론 머스크 등만이 아니라 조선의 퇴계 이황, 율곡 이이, 다산 정약용 등등 세상에서 위대한 혁명을 일으켰던 선구자들의 공통점은 거의 예외 없이 글을 엄청나게 빠르게 읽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보다 적게는 3배, 많게는 무려 10배 이상 빠르게 읽었습니다. 그들의 창조성은 바로 글을 빠르게 읽는 능력에서 나온 겁니다.